안녕하세요. 프리미어 프로 기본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적용한 효과의 설정을 다른 클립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효과 설정을 사전 설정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손쉽게 저장한 다음 다른 시퀀스 또는 다른 프로젝트에 있는 클립에 효과 사전 설정을 재사용할 수 있죠. 먼저 이 시퀀스의 세 번째 클립에 흐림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효과 작업 영역으로 전환하고 효과 패널로 이동하여 비디오 효과에서 흐림 효과 중 하나인 채널 흐림을 선택하여 클립으로 드래그합니다. 효과 컨트롤 패널에 채널 흐림 효과가 표시되는데 원하는 효과를 얻기 위해 설정 항목에 적당한 값을 입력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설정 값에 따라 효과가 바로 보여지죠. 이제 채널 흐림 효과 설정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채널 흐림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사전 설정 저장을 선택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대화창에 적절한 효과 사전 설정 이름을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제 효과 패널로 이동해 보죠. 이 패널의 사전 설정 범주를 보면 방금 입력한 이름으로 효과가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진 사전 설정 효과를 시퀀스의 네 번째 클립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사전 설정 효과를 이 클립으로 드래그하여 놓으면 프로그램 모니터에 바로 효과가 적용됨을 볼 수 있죠. 효과 컨트롤 패널에는 적용한 효과가 표시되고 효과 설정 값도 그대로 적용되었음을 알 수 있죠. 한번 재생하여 보겠습니다. 적용이 잘 되었습니다. 이 사전 설정 효과를 삭제하려면 선택하고 Delete 키를 눌러 확인을 클릭하면 됩니다. 실행을 취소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아래쪽 삭제 아이콘을 클릭하면 되죠. 마음에 든다면 채널 흐림 사전 설정을 다른 클립에 적용할 수도 있으므로 그대로 두면 됩니다. 또한 여러 개의 효과를 하나의 사전 설정으로 결합시킬 수도 있습니다. 우선 네 번째 클립에 적용된 효과를 지우겠습니다.
이 클립에 다른 효과 하나를 더 적용해 보죠. 효과 패널에서 노이즈 효과를 찾아 선택하고 클립에 드래그합니다. 효과 컨트롤 패널에 나타난 노이즈 효과에서 노이즈 양을 적절히 입력하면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죠. 이제 채널 흐림 효과와 노이즈 효과를 결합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 이 두 개의 효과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사전 설정 저장을 선택합니다. 대화창에 적절한 이름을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제 효과 패널에 이렇게 결합된 효과 사전 설정이 표시되죠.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이 클립을 선택하고 방금 만든 사전 설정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선택하여 드래그한 다음 놓으면 앞서 조정한 채널 흐림 효과와 노이즈 효과가 적용된 것을 프로그램 모니터를 통해 볼 수 있죠. 또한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두 개의 효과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러한 사전 설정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특정 효과의 설정을 미리 지정한 것으로 효과를 빠르게 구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노이즈 양을 조정할 수 있고 여기 알파 흐림과 빨강 흐림의 양도 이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효과 사전 설정을 사용하면 더욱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원하는 방식으로 사전 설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